예, <clears throat> 2024년 9월 15일, 음력으로 8월 13일이 되겠습니다. 환국문명학술원 296번째 추석 특집 7번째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제가 자전거를 타고 나갔다가 요 지금 현재 물건을 하나 사가 왔습니다. 요거 5,000원 주고 사가 왔는데요. 옛날에 이 파나소닉 건데 삼성 것도 있고 소니 것도 있죠. 요런 제품으로 우리가 어릴 때 비디오를 찍었던 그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예, 아마 추억의 상품이라서 제가 거금 5,000원을 주고 사가지고 왔는데요. <clears throat> 자, 추석은 내일 모레고 또 제가 적었던 강의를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나라는 국가가 돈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번역청도 하나 없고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온통 부유물로 가득 차 있는 대가리에 그 쓰레기들이 많이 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쓰레기와 부유물을 씻어내야 합니다. 그 씻어내야 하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와 같은 사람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저는 오늘도 쓰레기와 부유물을 씻어내는데 큰 도움을 주신 율곤 이중재 선생님이라든지 공우 강상원 박사님이시라든지 대구에서 공부하고 있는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이라든지 또 자연과학 세상의 박문호 박사님, 또 인사조직 연구소장님이신 최동수 박사님이라든지 그 다음에 박용숙 선생님, 그 다음에 문승석 선생님, 이런 분들의 도움으로 저 역시 공부를 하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의 그 강의의 이제 그 제목은 범어, 산스크리트라고 하고 실담어라고도 하죠. 이 범어가 세상에 나오면서 동서 문명이 이제 연결되었다는 것이죠. 자, 우리에게 이 범어의 이 산스크리트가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이 범어라는 것을 들고 나오면서 드디어 이 동서문명이 이제 연결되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동서문명의 연결을 큰 도움을 주신 분이 한 세 사람 정도로 압축할 수가 있는데요. 공우 강상원 박사님이 그러하고요. 그 다음에 박용숙 선생님이 그러하고 우리 문승석 선생님이 그 역할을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그래서 이 학문의 이분들로 인해서 학문의 완성도가 높아졌고, 또 제가 이제 골장이잖아요. 골장 김태수로 인해서 이 학문이 이제 판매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학문 판매상입니다. 학문 판매상. 자, 그렇기 때문에 보잘것없는 사람인데요. 그래도 이런 좋은 학문을 누구라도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이렇게 적어 보았고, 이 내용을 또 판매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공우 강상원 선생으로부터 우리 학문이 범어 산스크리트와 밀접한 관련성이 있음을 공우 강상원 박사님이 쓰신 범어 대사전을 통해서 세상에 놓게 되었고 내놓았다는 뜻이죠. 그리고 우리 박용숙 선생님의 책 샤먼의 제국, 샤먼 문명을 통해서 동서 철학과 사상이 하나로 묶여 있음이 또 확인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 문승석 선생님의 부자 요술 램프를 통해서 이런 유튜브 강의입니다. 부자 요술 램프를 통해서 우리의 말과 글이 일치함을 그 일치함이라는 것은 우리가 쓰고 있는 한자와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말 사투리, 우리가 보고 있는 옥스퍼드 산스크리트 사전에 의해서 우리가 확인되기 이르렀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나는 이런 면에서 행운아이고 천지 만물의 이치를 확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즉, 이 말은 우리가 쓰고 있는 말과 글이 일치한다는 뜻이고, 우리의 말과 글이 일치한다는 것은 진리에 부합하고, 진리에 부합함으로써 인간성을 인간성에 부합하는 학문을 하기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이를 우리는 진리에 부합하고 인간성에 부합하는 격물치지에 이르게 되었다는 뜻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나는 종교가나 명상가나 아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학문의 기대는 단지 학자일 뿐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학자라는 독서지 어성인의 기출을 하면서 궁극으로 해탈한다. 이게 독서지 어성인 궁극 해탈이라는 말이 바로 그래서 나오는 말인데요. 내가 만나본 사람들은 진리를 앞세워서 역사성을 무시하는 짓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들은 학자가 아니라 명상가나 종교가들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공부를 하는 사람은 이 역사성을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종교가나 명상가들도 있기 마련이, 이러한 역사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도 있기 마련이지만 이들은 대부분 진리를 기성 종교에 기대거나 아니면 스스로 신이 되는 경우가 많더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진리를 앞세워서 그 진리를 기성 종교에 기댄다든지 아니면 스스로 신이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 진리를 뭐냐면은 호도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이유는 스스로 관념의 현상학을 주장하기 때문인데, 중이 그러하고 요가가 그러하고 목사나 신부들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사이에 순기능을 하기 어렵다는 이유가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잠깐은 맞는 말을 하는 듯 하지만은 궁극적인 그들은 자기의 추론과 자기 인식, 자기 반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학문은 진리를 추구하지만 학문의 사고의 힘은 키우는 일, 학문은 바로 이 사고의 힘을 키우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세 번째, 우리에게는 산스크리트를 기록된 역사 기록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유감스럽게도 산스크리트로 기록된 역사 기록이 없다는 것이죠. 단지 범어인 산스크리트의 말만 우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왜 그렇게 그랬을까라는 부분이 가장 궁금한데요. 왜 우리는 이러한 산스크리트로 기록된 범어 역사 기록이 없을까? 이 부분이 매우 의미심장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과 글인 범어가 사라져 버렸다가 이 강상원 박사님에 의해서 우리말이 동국정운과 함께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극기에 많은 학자들이 열광했고 여기에 심혈을 기울인 결과 여러 가지에 의해 공부를 이어갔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우리가 박민호 선생님, 고수 선생님, 유연, 문성석, 박인수 선생님, 이런 분들이 이러한 공부를 이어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던 중에 이 특히 박용숙 선생님의 샤먼 제국이라든지 샤먼 문명을 만나면서 또 부자요술 램프의 문성석 선생님을 만나면서 우리가 이 골장 김태수가 우리의 말과 글에 대한 중간 허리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만났기 때문에 제가 우리의 말과 글에 대한 중간 허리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즉 징검다리를 놓을 수 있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바탕을 우리가 한자, 범어, 우리말을 조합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스페인의 고수 선생이 범어 실담을 통해서 문자를 조합했다면 문성석 선생님은 말과 글을 조합한 것이라는 것이죠. 여기에 힘입어 환국 문명사를 복원하였고 역사의 징검다리가 놓이게 된 것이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범어를 알게 됨으로 인해서 동서어원을 <clears throat> 알게 되었고, 그동안에 우리와 이 해해족과 단절되었던 것을 연결시킬 수가 있었고요. 천축 인도와 단절된 부분을 복원할 수가 있고요. 호와 분리된 것을 복원할 수가 있고요. 한나라 한과 우리 한국과의 한과 한이 뭐냐면은 분리가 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고요. 화와 이가 분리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고요. 동양과 서양이 분리되었던 것을 알게 되고, 언어와 문자가 분리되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글을 알게 됨으로써 동서의원이 뿌리를 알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동서의원의 철학과 사상이 일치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